뉴욕 부동산 이십오 년 경력의 사라손 브로커라고 합니다. 마켓에서 쌓은 이십오 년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뉴욕 부동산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맨해튼에서도 특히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Lower East Side, 그 중에서도 이스트 강변을 따라 자리한 초고층 콘도 원 맨해튼 스퀘어에서 쓰리 bedroom 유닛 소개해 드릴게요. 이 건물은 총 팔십 층 규모의 현대적인 유리 타워로 건물 일 층엔 브루클린 페어 슈퍼마켓이 들어와 있어 생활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입주민만이 이용할 수 있는 private driveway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일상 속에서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건물 외관은 런던의 더 샤드 설계로 유명한 애덤스 어소시에이츠 아키텍트가 디자인했고요. 높이 이백사십 미터의 유리 타워는 맨해튼 스카이라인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입니다. 입주민을 위한 로비와 amenity도 정말 수준이 높은데요. 마이어 데이비스 스튜디오가 설계한 네 개의 층에 걸쳐 리조트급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됩니다. 오늘 보여드린 쓰리 bedroom 유닛은 복도 끝에 위치한 코너 유닛으로 반듯한 레이아웃과 엄청난 view를 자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쓰리 bedroom 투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 쓰리 bedroom은 천오백 square feet, 사십이 평 정도의 크기이며 현재 육십팔 층 유닛이 삼백칠십팔만 불, 한화 오십삼억 원에 나와 있고요. 한 달 렌트 만 삼천 불, 한화 천팔백만 원에 마켓에 나와 있습니다. 이 유닛의 primary 침실은 유닛의 가장 안쪽 복도 끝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주인분께서 맞춤 제작한 빌트인 수납장을 침대 프레임처럼 디자인해서 공간 활용도를 정말 잘 살렸습니다. 고급 oak wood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마루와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고요. 백, 옷, 잡동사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유닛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역시 view입니다.
한눈에 펼쳐지는 맨해튼 하버, 다운타운 시티, 이스트강, 그리고 브루클린 브리지를 포함한 총 네 개의 bridge가 전부 보이는 말 그대로 압도적인 panoramic view를 자랑합니다. Primary 욕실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Custom 제작된 원목 캐비넷, marble 타일로 마감된 벽, 방사열 기능이 있는 모자이크 바닥, 그리고 유리상판에 undermount sink에 돔브렛 광택 크롬 faucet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rain shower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대형 walk-in closet이 있다는 것이에요.
Hallway를 지나 바로 옆 두 번째 침실에서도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해서 king size 침대와 양쪽 side table이 무리 없이 들어가고요. 이 두 번째 침실에서도 뉴욕 하버와 다운타운 view가 그대로 펼쳐집니다. 매일 아침 이런 풍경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정말 부러울 정도죠. Second 욕실도 역시 고급스러운데요. Italian blue 모자이크 타일로 마감됐고 여기도 역시 돔브레트 제품으로 모던한 감성을 살렸습니다.
두 번째 욕실에는 이렇게 tub도 갖추어져 있어요. 유닛 안에는 이렇게 바시 washer and dryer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Washer and dryer가 들어간 세탁 공간도 목적에 맞게 custom으로 구성되어 있어 실용성도 챙겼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은 십일자 구조로 동선이 아주 효율적으로 큰 창이 있어서 요리하면서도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것은 물론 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White Blanco granite countertop에 같은 톤의 custom 캐비넷을 매치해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반대쪽은 dark한 finish로 마감해서 화이트와는 대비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깊고 실용적인 싱크와 인덕션 오븐까지 갖추어져 있으며 시선을 사로잡는 공간과 셰프의 꿈이 함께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주방에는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와인 cellar도 갖추어져 있고요. 실용적인 full size의 모던한 대형 냉장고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유닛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내려오는 대형 창문이 전면에 설치되어 있고요. 리모컨으로 조절 가능한 자동 블라인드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닛의 방향은 남동향으로 브루클린 다운타운과 네 개의 bridge 그리고 이스트 리버 하버 view가 정말 시원하게 펼쳐지는 최고의 view를 자랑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공간은 원래는 세 번째 침실이었는데요. 현재는 벽을 터서 큰 거실로 사용 중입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 벽을 다시 세우는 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족 구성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유연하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욕실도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어서 손님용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정도의 view와 마감, amenity를 갖춘 유닛은 맨해튼에서 이 가격대에 나오는 건 정말 드뭅니다. 무엇보다도 이 콘도는 사백이십일 에이 tax abatement 프로그램을 적용받고 있어서 부동산세 부담이 매우 낮다는 점도 큰 메리트입니다. 현재 이 콘도의 매물은 유닛 크기와 view에 따라서 삼백만 불 초반부터 오백칠십만 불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한화로는 대략 사십이억 원에서 칠십구억 원 선입니다. 이제 amenity를 보여드릴게요. 스파, wellness 시설, 만 square feet가 넘는 실내 스포츠 코트, private 정원, 라운지, kids room, 단순한 콘도를 넘어 하나의 리조트 스타일의 커뮤니티라고 보셔도 될 정도입니다. 사우스 스트리트 시포트와 맨해튼 브리지, 이스트 리버 모두 도보 거리라 생활권이 정말 뛰어납니다.
활기 넘치는 원 맨해튼 스퀘어 콘도는 진정한 맞춤형으로 누릴 수 있는 맨해튼 라이프 스타일의 흔치 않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One bedroom과 two bedroom 콘도도 있으며 콘도에 대한 상담과 투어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뉴욕 부동산 이십오 년 경력의 사라손 브로커라고 합니다. 마켓에서 쌓은 이십오 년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뉴욕 부동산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